비점오염예방 에피소드 1. 비점오염원 파헤치기. 여러분은 비점오염원에 대해 알고 있나요? 물환경보전법에도 정의되어 있는 비점오염원은 아닐 비, 점, 점, 더러울 오, 물들염, 근원원을 사용하여 불특정 장소에서 불특정하게 일어나는 수질오염을 말합니다. 영어로는 Non-Point Pollution Source라고 합니다. 기후변화의 심화와 도시개발 등으로 비점오염원의 배출 부하량이 증가했지만 오염물질의 유출 및 배출 경로를 수집하기 어렵고 발생량과 배출량이 강수량 등 기상조건에 크게 좌우되어 저감시설의 설계 및 유지관리가 어려운 것이 특징입니다. 비점오염 물질로는 토사, 영양물질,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름, 그리스, 금속, 유기물질, 살충제, 협잡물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양물질은 좋은 것이 아닌가 의문을 가지는 분이 있을 텐데 이는 조류의 성장을 촉진해서 하천의 수질을 악화시킨다는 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조금 어려우니 비점오염의 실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각각의 환경에 따라 영향을 많이 주는 비점오염원이 다른데요. 오늘은 크게 도시와 농촌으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의 경우 농촌에 비해 도로, 주차장 등의 아스팔트로 된 포장면의 면적이 넓은 편입니다. 도로의 경우 타이어 마모, 적재물 낙하, 자동차 배기가스로 인한 오염물질들이 비가 내릴 때 하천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특히 중금속, 오일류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비 오기 전 청소가 중요합니다. 도로 청소차가 딱 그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도로처럼 물이 통과되지 않는 곳을 불투수면이라고 하는데 불투수면의 증가는 물순환 체계를 왜곡시켜 물순환율이 감소하고 열섬현상, 도시형 홍수 등 환경 문제를 심화시킵니다. 또한 비점오염원의 관리도 어렵게 만듭니다. 도시는 많은 사람이 모여 사는 만큼 쓰레기도 많이 배출됩니다. 모두가 쓰레기를 잘 분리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담배꽁초, 껌, 휴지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려진 쓰레기들이 거리변 빗물받이로 빠지는 것도 비점오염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농촌의 경우 농업활동에 의해 발생되는 오염물질을 유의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농약, 퇴비, 비료, 토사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특히 비오기 전 비료 살포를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가축을 키운다면 가축의 배설물에 영양물질, 병원균 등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것을 잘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점오염 예방 서포터즈 경화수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